뭐 발등 리프팅은 그냥 이런 식으로.
오.
어.
아니,
어, 일단 영상으로 봤을 때는
제크받 챌린지 십이 호 참가자를 모시겠습니다.
Number twelve.
이미 거미손 뚫기 챌린지에 나오셨던 참가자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지도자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박희강입니다.
진짜 청소년 대표, 진짜 청소 대표.
아 진짜 리얼 리얼 대 리얼인데 왜 그래요?
유십팔 대표팀에서 어떤 선수와 함께 활약을 하셨었나요?
내 후배인데.
정태욱 선수,
어이구야.
어, 전북현대 정태욱 선수.
예, 원두재 선수, 이진현 선수, 오인표 선수, 김진규 선수, 뭐
어, 원두재 선수. 오. 오. 오.
대단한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었다.
등등.
JK 크로스 받기 챌린지에 대한 간단한 규칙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총 팔 세트. 네 골 성공 시 최상급 축구하고요.
아, 내 골이었어요?
오.
세 골 성공 시 뭡니까?
칭찬.
풋살아.
오.
아, 칭찬 아니었네.
그리고 여덟 골 성공 시 여덟 골 성공 시
머리 쓰담쓰담. 원 hundred, one thousand!
현금
예.
천만 원이요?
One thousand million.
근데 제 크로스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 영상으로 봤을 때는 세 번만.
마치 이게 영상으로 보면 사람들이 오, 이걸 왜?
네.
아, 해볼만 하다.
정확히 십 분 뒤에
그러니까 제 크로스가 더럽지 않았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여러분 보세요. 이 정도 클래스에 계신, 이 정도 클래스의 이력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제 크로스를 그냥 뭘로 본다? 욕해도 돼요. <laughs> 야, 크로스 받기를 잘 하려면 또 기본기 테스트 안 해볼 수
네.
안 할 수가 없지, 안 할 수가 없지.
없죠. 네.
아이스크림 이름 대기 이러면 메로나 뭐 그런 거죠.
아이스크림 하면 메로나. 누가 봐. 월드콘 이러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딱 보면 딱 한 명만 때리기. 네. 자, 어이구, 공이 잘 안 튀네요. 자, 바밤바.
누가 봐.
뭐야, 뭐야, 이거.
보석바.
스크루바.
와!
와!
아싸, 일로 오세요.
한 명! 와!
근데 잠시만요. 공격하기 있어요?
또 나왔다! 또 치졸하고 옹졸하게 또 바로 바로 아이 근데요.
아예!
부여 이빨 바로 나오게, 치아 나오게 해.
콘과 콘 사이에 들어오는 크로스를 노바운드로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음흠.
뒤에 있다가 잘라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하.
자유예요. 그냥 노바운드 규칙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역시 민주주의 국가.
네, 이 세트에서 더블라이너 로우 크로스만 바운드가 허용됩니다.
오케이.
근데 이게 어떤 바운드냐? 크로스에 대한 바운드지 슛은 노바운드로 이어져야 된다는 점.
모든 슛은 노바운드가 돼야 된다.
이미 영상을 보고 오셨죠?
예.
그럼 웜업 시작하면서 또 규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웜업 일 단계
아.
오야!
와, 골반 유연하다. 여기까지 올라오네.
자, 이 단계 웜업.
와, 씨.
와, 기본기가 너무 좋네. 자, 삼 단계 웜업, 아놀드.
와.
와, 사 단계 웜업. 뭐야, 기본기 너무 좋아.
내가 말했잖아. 되는 게 어메이징.
오 단계 바꿔. 우와, 하프발리 돼요.
이거보다 한 일 점 오 배 빨리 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실전에서.
아, 이것도 성공이에요?
네, 하프발리 돼요.
오.
칠 단계.
오! <laughs> 완전히 떨어진 뻔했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띠오삐 띠오삐.
아,
오우, 씨.
아야. 오케이, 일 단계 바스피.
아, 진짜. 아, 진짜.
자, 이 단계 더 브라이너.
케빈 데브라이너.
삼 단계 아놀드.
아놀드. 아놀드. 아놀드. 아. 아놀드. 아.
제이케이 bank account go 아이스.
어때요? 공을 직접 받아보시니까 웜업하고 좀 다르게 공이 주옥 같죠?
웜업하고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주옥 같아요, 공이.
실전하고. 네.
삼 단계에서 한 골인데 나머지 이제 오 단계는 어떻게 처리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그냥 자신감 있게 되면은 들어가지 않을까.
아, 남자의 대마이다. 남자는 대마이다!
어... 자, 사 단계 호날디뉴.
로나리도. 들어왔다!
와.
로나리도. 들어왔다!
와.
아, 진짜.
자, 오 단계 빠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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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은 말만 선수 이름을 대는 거지 <laughs> 같은 크로스는 아니에요. 그냥 빠껌 하면 요거 하는 거고 호나우지뉴 하면 요거 하는 거고, 알죠?
맞아요. 예, 예. 그냥, 그냥 제이케이 마음입니다. 이제 다 아시잖아요.
네, 빠껌 오 단계.
데이비드 장건.
와.
그냥 완전히 갖다 박아버렸다.
가자, 가자.
와.
그냥 완전히 갖다 박아버렸다.
꽈레스마.
육 단계 꽈레스마. 꽈레스마.
아유, 진짜. 저 안 나가서?
꽈레스마.
아우, 진짜. 참가자 입장에서 지금 억울할 수도 있어요. 크로스가 지금 이 사이로 안 들어왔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브이에이아르 한 번 더 영상 보시고 진행하시겠습니까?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볼 수 있어요. 근데 보고 만약에 이 안으로 들어갔다면 딱밤이에요.
아, 오케이. 좋다.
네.
근데 왜 이렇게 잘 챙겨주시죠? 저한테 할 때는 안 그러셨잖아요.
칠 단계. 미음, 히읗, 디귿.
야, 왔다 왔다 왔다
미음, 히읗, 디귿.
아,
왔다.
자, 무회전 갑니다.
오씨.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삐빅!
아, 잠시만요.
헤이, 헤이, 헤이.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오세요, 오세요. 뭐 하시는 겁니까?
오세요 하고 네가 뛰어가면 어떡해.
자꾸 크로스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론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Referee 랩!
알고 계세요?
아, 카드잖아요.
삐빅! 아, 삐빅!
카드잖아요.
알겠어요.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아이, 가오, 가세요. 삐빅, 삐빅, 삐빅! 에이, 선수 일로 오세요. 선수 일로 오세요.
아니,
자꾸 크로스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조절이 안 돼요, 저도.
아, 조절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지금 구독자들 상당히 화나 있습니다. 어떻게 카드 원하세요?
한 장만.
한 장이요?
네.
헤헤헤. 경고해요. 조심하세요.
이 친구들 프로다.
선생님, 선생님. 근데 선생님, 아, 이건 뭐 다른 건데 옐로 카드 주신 건 맞는데 그 축구장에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이것도 옐로 카드 아닌가요?
삐빅!
<laughs> 이거 레드 카드잖아요, 선생님.
선수,
아, 레드인데 왜 옐로우로 끝내세요, 쌤?
아니,
액세서리 끼면 안 돼요.
레드잖아요, 쌤.
아니, 자, 칠 단계.
아, 진짜.
자, <laughs> 자, 아, 세 개, 뱅거가, 고, 아이스.
야, 자신있게 될 거야, 발등. 아. 왜 인사이드. 아, 야, 발등 할걸. 아, 진짜.
자, <laughs>
야, 자신있게 될 거야, 발등. 아.
아, 자, 아직 풋사라가 남았습니다.
오케이, 아, 풋살아.
자, 출연료 당연히 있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요.
예.
살짝 한번 긁어도 돼요?
네.
살짝 한번 긁어도 돼요?
예.
아, 제주가 포천한테 안 되나?
아쿠야. 팔 단계. 다스핀.
어우, 씨, 잠깐만. 어우, 씨, 잠깐만.
삐빅 삐빅 삐빅.
아니.
아, 가 사과하세요.
랩,
가서 사과하세요.
아니, 낙차를 강하게 만들려고 했어요.
가서
랩, 랩.
아, 제가 이번에 진짜.
말하고 있어요.
왜 비비 오세요 하고 본인이 맨날 가시냐고요.
말하고 있어요.
오세요 하고 왜 맨날 본인이까지 뛰어오시냐고요.
잠시만요. 팔 단계 탑스핀! 이번 기회에 성공하시면 풋사라를 증정드립니다.
아유, 진짜. 아. 아유, 진짜.
아!
소감 한번 물어볼게요.
아, 공이 너무 빨리 와요.
어떠셨나요? 공연 이게 다 제이케이의 고도의 술수에 넘어가신 겁니다.
아, 그러니까 웜업이랑 너무 다른데요? 어, 일단 제가 지금 지도하고 있는 제자들이 좀 잘 성장해서 좀 나쁜 길로 안 가고 그냥 잘 커주고 꼭 성공했으면 좋겠는.
네. 어, 네. 근데 축구선수로 성공한다라는 기준은,
저한테 이 성공은 이제 뭐 못해도 이피엘은 가야지. 그게 성공이지.
오, 희강 씨는요?
저는 K리그 가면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뭐 그렇게 얘기하면
K리그에서도 몇 년?
못해도 삼 년은 있어야 돼.
삼 년.
백 경기는 뛰어야 되지 않을까.
어, 백 경기는
백 경기.
예.
뛰면은 맞지. 근데 백 경기 뛰면 성공한 선수지.
예.
부이현은?
저는 뭐 K리그 뭐 이런 거 그냥 다 떠나서 축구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으면 성공한 거다.
많이 낮아질 거야 갑자기. 오,
아, 축구
음.
축구로 경제적인 활동이 가능하면은.
선수 벌었습니다.
그치, 그치,
그쵸?
어,
그치.
그냥 그냥 뭐 이게 얼마나 윤택하고 이걸 떠나서 축구라는 그 좋아하는 그 스포츠로
오, 요즘 책 읽나 봐? 어, 그러면 제케이가 생각하는 축구에 성공했던 기준은?
<laughs> 저한테까지 물어보세요.
탑스핀 잘 차는 거죠. <laughs>